앞에 또 뭐가 보이는 것 같은데도 또 흐려지고 뭐하고. 제가 얼마 전에 사고가 났는데 <laughs> 작년이죠, 작년에 사고가 났는데 에어백이 다 터졌어요. 그리고 앞유리창이 다 나가고 제가 에스유브이 끌고 다니거든요. 에어백이 조수석까지 다 터지고 엔진 내리고 했는데도 하나도 다치지 않은 거죠, 저는. 그러니까 사람들 어떻게 안 다칠 수가 있어? 그러게요. 나는 멀쩡한데 차가 다쳐서 그렇지. 몸이 멀쩡해요. 이제 그리고 나서도 저도 출근을 했거든요. 차는 이제 어, 수리를 맡기고. 그래도 아, 감사하게 생각을 했죠. 아, 그래도 도와는 주시는구나. 이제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을 했죠. 또 한편.
내 할머니, 내 할아버지는 안 도와주지 않아요.
네.
자손나비 살리려고 오시는 분들이.
네, 네.
하, 내가 우스갯소리 하나 해드릴까? 기도터 가면 노만신들 죄송하지만 <laughs> 살려달라고 비시는 분들 엄청 많아.
네. 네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 하고 비시는 분들 엄청 많아. 나 내 딸내미한테 나 뭐라고 가르치는지 알아요? 야, 너 저렇게 되지 마.
아,
죄송한, 아유, 나 혼날 수도 있겠는데. 아니, 살려주시려고 신령님 다 모셔놓고 뭘 살려달라고 뭐 얼마나 더 살려줘야 돼. 뭐 이렇게 살려달라고 빌어대. 어? 자기들은 노력 쥐뿔도 안 하면서. 어? 가서 살려달라고만 하면 살려줘? 어? 뭐 영검을 달라고 빌든가. 어?
네.
그냥 무조건 그냥 살려달래. 그냥 살려달라고 다 받아들여 놓고 뭘 더 살려달래. 어떻게 해야 살려주는 거야 대체. 그런 무식한 제자가 돼서는 안 돼요.
네.
아유, 아이고, 어떻게 점사보니
저는 <laughs> 만나는 사람을 물어보려고 <laughs> 어, 물어보려고 들어왔는데.
만나는 사람도
네.
이분은 둘이 만나봐야 어?
네. 네.
왼수지간밖에 안 돼. 정리하셔.
아, 근데 그걸 알아요. 그 저도 헤어지자고 했었었고 어느 순간에 불과 그렇게 헤어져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생각을 한 게 불과 얼마 안 됐어요.
네.
그 저도 이제 헤어지자고 했죠.
네.
그랬더니 자기는 아, 못 헤어지겠다고. 왜 자꾸 너가 헤어지자고 하는지 모르겠다고. 이제 그렇게 저한테 얘기했고 또 그렇게 또 얘기를 하고 말하다 보면 또 저 역시도 아 정리를 해야지 알면서도 또 흔들리는 거죠. 아 그래 알았어 이렇게 또 만나게 되고. 네.
그거는 우리 기주님이 외롭고 지금 어디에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뻔히 알면서도 그 외로움을 못 이겨서 이 사람이라도 옆에 있으면 그냥 그런 것뿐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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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본인하고 안 맞는다는 거는 우리 기주님이 더 잘 알잖아. 응?
선생님 말도 그런 건 있어요. 애기 아빠한테 하도 이제 폭력이고 언어고 뭐고 해서 되게 남편도 바람을 많이 폈었고 사랑을 못 받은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이 만나는 분은 아 나를 그래도 여자로 봐주고 예뻐해주고 한마디라도 이렇게 해주니까 선생님 말대로 아 정말 못 받았던 거 또 서럽고 뭐하고 했던 걸 이렇게 해주니까 더 확 또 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음, 또 일단은 와이프도 있고 근데 이분도 그러시더라고요. 사업을 하다가 망해서 와이프랑 이렇게 멀어지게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음 근데 저보고 그러더라고요.
음.
와이프랑 잠자리 안 한 지도 한참 됐고 근데 자기도 심리적인 것도 있을 것 같다고. 근데 너랑 있으면 그렇진 않대요. 음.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요. 하고 두 번째 분 같은 경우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참 모든 거를 잘 이렇게 융화를 시키고 많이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맞아요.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네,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기주님이 기대도 상관은 없어.
아, 그 나이 많으신 분이요? 네, 맞아요.
하지만 그냥 이분이 원하는 건 딱 하나야.
네.
그냥 아니 아니 나이 드신 분.
아, 젊으신 분이요? 네.
이분은 원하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. 그냥 친구처럼, 애인처럼.
네. 맞아요.
네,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.
저한테도 그랬거든요. 내가 바라는 거는 네.
어, 뭐 더 이상 뭐 이게 없고,
저의 몸 상태를 아시거든요.
네,
그랬더니 저한테 내가 너한테 바라는 거 뭐, 뭐 잠자리를 하든 이런 게 바라는 게 아니라 너가 애들 혼자 키우니, 키우니까 너가 잘 되고 이 길로 너가 저야, 정말 가야 된다면 여기에만 집중하고 네가 가야 되는 거야.
음, 네, 음, 음,
내가 바라는 건 그거밖에 없다고 하시, 하는 말이 그거든요.
맞아요. 음.
그리고 너무 네,
이분은 딱 그것뿐이에요. 그리고 우리 안식이주가 이 길을 간다 치면 이분이 도움도 많이 줄 거예요.
네 그러신다고 했거든요.
예. 이 젊은 친구 같은 경우에는 도움 직불 하나도 안 돼.
네,
<laughs>
맞아요. 근데 알면서도 못 끊겠어요. 헤어져야 되는 것도 알면서도.
나이 드신 분. 예. 근데 이건 좀 연을 좀 끊어냈으면 좋겠어요. 연을 좀 끊어내시고 그렇게 하셔.
네, 음, 네,
아셨지? 하고 내가 도와드릴 게 있으면 도와드릴 테니까 좀 마음 다잡고 한번 해보셔.
네, 네, 알겠습니다.
아셨죠? 음, 그래요.